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서울대학교 병원 이건희 암연구소이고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서울대학교 병원 소화기내과의 고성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남의대 장병익입니다. 어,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그럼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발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대한장연구학회 학술집담회 증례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혹시 뭐 이렇게 환자의 뭐 약제나 이런 것들 좀 찾아보시고 어, 진단을 내리는데 좀 도움을 받으시는지 어떻게 하시는지요?
아, 그 이런 지금 보시면은 그 병리 사진을 보면 특징적인 저 이렇게 크리스탈 같은 게 보이는데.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가톨릭대학교 부천 성모병원 소화기내과 임상강사 한수정입니다. 아, 이분은 사실 그
세 번째 증례를 발표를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북대학교 병원 소화기내과 전임의 이지은입니다.
어, 우리 명단 선생님 들어와 계신데 혹시 질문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가톨릭대학교 대전 성모병원 소화기내과 임상강사 박진순입니다.
어, 우리 atopic dermatitis 환자에서도 이제 아이비디 리스크가 우리 증가되어 있다는 이제 논문들이 이제 최근에 좀 발표되는 것 같고요.
네, 화순 전남대학교 병원 소화기내과 소재경입니다.
그 cystic 어, lesion일 가능성을 고려를 할 수 있겠고.
네, 양산 부산대학교 병원 강무진입니다.
구은서 선생님 같이 들어와 계시고요. 구은서 선생님 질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정말 학술 집담회 하기가 이렇게 어려울 줄은 몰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